문화 콘텐츠가 됐는데 이렇게 배우분들, 제작자분들, 또 팬들 다 여러분들이 오늘날의 이 드라마 문화 콘텐츠 강국을 만들어주신 주인공들이십니다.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이 자리에 함께 있을 수 있어서 정말 즐겁고 행복합니다. 오늘 상 받은 분들 전부 다 축하드립니다.
네.
오현경 씨도 이제 연기하신 지 한 30년이 넘으셨죠?
네, 벌써 <laughs> 30년이 넘었네요. 언제 그렇게 됐을까요?
아마 그동안에 드라마 제작 환경도 많이 바뀌었을 거예요.
네, 맞습니다. 예전에는 사실 저희가 뭐 밤새 촬영을 하고 새벽까지 촬영하고 그럴 때가 많았는데요. 거의 생방송 같았었는데요. 그 이후에는 이 제작 환경도 달라지고 사전 제작으로 이제 제작을 하면서 완성도도 더 높아지고 그러면서 이런 OTT나 또는 숏폼 이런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서요. 전 세계 많은 시청자